안녕하십니까, 팀매스입니다. 자, 오늘은 무리함수, 자, 무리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무리함수는 말 그대로 저번 시간에 했던 유리함수는 y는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유리식이었죠. 얘는 무리식이에요. 무리식. 즉 루트가 들어가 있는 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루트가 들어가 있는 함수식을 무리함수라고 하고요. 그러면 루트라는 것 자체가 뭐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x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x에다가는 음수를 넣을 수가 없어요. 허근은 그래프상으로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허수는. 그래서 정의역은 근호 안에 식이 값이 영 이상이 되도록 하는, 즉 이렇게 나오면 정의역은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실수 전체 집합 중에서 양수인 부분을 정의역으로 생각하면 어렵지 않겠죠. 자, 그래서 뭐 무리식을 일단 계산하는 방법들은 다들 알고 있겠죠. 유리화라든지 그걸 이제 토대로 무리함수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y는 루트 x, 자, 이런 형태라면 일단 이 y는 루트 x라는 그래프는 그래프상에서 보면 x값이 음수일 때, 즉 이쪽 부분은 그래프가 존재하지 않아요, 아예. 그러면 영보다 큰 범위, 즉 이쪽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만 지금 그래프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영일 때는 영이니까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숫자가 x값이 커지면 얘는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루트 오, 루트 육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적게 커지, 커지죠. 커지긴 커지지만, 그래서 그래프 형태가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게 돼요. 그래서 이 y는 루트 x를 한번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면 양변을 제곱하면 x는 y제곱, 그래서 바꿔주면 y는 x제곱 하면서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았기 때문에 여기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원래 y는 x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쪽은 존재하지 않고 이 오른쪽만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림처럼 y는 루트 x 이 초록색 그림처럼 이렇게 생겼다면 y는 x제곱은 이렇게 생기면서, 즉 나와 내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라는 항등함수 사이에 여기 일 콤마 일이 교점이 생기는 그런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 차 함수의 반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그 루트 밖과 안의 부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그래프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데, 자, y는 루트 에이엑스, 자, 플러스죠 지금. 근데 a가 만약에 양수라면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질 거예요. 요렇게 둘 다 플러스일 땐 루트를 기준으로 여기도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면은 이런 그림처럼 나오고, 자, 이 번 그림처럼 밖에가 루트를 기준으로 밖에는 마이너스고 안에가 플러스라면 여기 밑에 그려져요. 밑에. 자, 그리고 루트를 기준으로 바깥에가 플러스고 안쪽이 마이너스라면 여기가 안쪽이 마이너스니까 x값을 음수를 넣어야겠죠. 루트 안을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이 오른 왼쪽에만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이 위에 생기는 거고, 루트를 기준으로 밖에가 마이너스고 안쪽도 마이너스라면 이렇게 밑에 생기는 그래프 형태가 나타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무리함수는. 그리고 무리함수도 이제 마찬가지로 유리함수처럼 평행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생긴 식이라면 x축의 원래 y는 루트 에이엑스였던 그래프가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시작점이 영 콤마 영에서 그래프의 시작점이 p, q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던지 이렇게 그려지던지 정의역, 치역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죠. 이거는 문제를 풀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식이 y는 루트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c다 그러면은 이런 형태로 모양을 만들어서 시작점, 즉 p, q가 시작하고 이쪽의 부호와 a의 부호에 따라서 어느 쪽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어요. 루트 안에 있는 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는 x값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정의역 xbar x는 일 이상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루트라는 이 덩어리 자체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y도 ybar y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이렇게 정의역과 치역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이, 자, 이 점에서 시작되고 여기 삼도 양수고 루트 밖에도 양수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이런 함수 모양일 거다 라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이 번도 일단 보시면, 자, 루트 안에 일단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야 되니까 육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돼 있죠. 이게 영 되는 x값은 이예요. 즉 이보다 큰 걸 집어넣어주면 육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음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정의역 xbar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어찌됐건 그래서 루트 안에 있는 식은 다 양수가 되니까 이 뒤에 있는 일에 의해서 ybar y는 일 이상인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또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이일 때 y가 일이 시작점이 되면서 x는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이보다 작으니까. Y가 일보다 크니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을 조금 다시 보면 이 식은 루트 안에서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준 엑스 마이너스 이, 즉 여기가 음수죠. 그래서 그림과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를 또 보시죠. y는 루트 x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하면은 y는 루트 x 플러스 이에서, 즉 요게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니까 다시 써주면 y는 루트 x 플러스 일이 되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이니까 뒤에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평행이동을 했어요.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했대요. 자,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했다는 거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란 소리거든요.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만 여기에서 그냥 바꿔주면 돼요. 그럼 식이 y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와 겹쳐진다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 c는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다 더하면 답은 삼이 되겠죠. 자, 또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아무것도 주어진 게 없어요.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이제 그래프를 보고 푸는 거예요. 그래프를 봤더니 시작점이 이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럼 얘는 y는, 자, 일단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으니까 루트 밖에는 양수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밖에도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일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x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음수인가 봐요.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ax라고 쓰고, 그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죠. 그리고 얘가 또 힌트를 준 게 이 점 영 콤마 일을 지난다 라고 힌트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x랑 y에다가 영이랑 일을 넣는 거예요. 그럼 일은 루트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루트 마이너스 이에이가 이라는 거죠. 양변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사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다시 써주면 y는 루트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다시 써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래서 a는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 b는 사, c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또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죠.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그래프 역함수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럼 역함수는 루트만 벗겨서 y랑 x만 바꿔주면 된다 그랬죠? 일단 먼저 바꿔볼까요? 그럼 x는 루트 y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다. 즉 루트 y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주면 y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요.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반만 된다 그랬죠? 즉 여기에서 원래 바꾸, 바꾼 다음에 원래 식에서 y는 이 이상만 됐어요. 그럼 여기서도 x가 이 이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모양을 바꿔주면 식을 그냥 풀어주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오에 x는 이 이상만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비씨는 마이너스 사, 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볼게요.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랑 y, x는 루트 마이너스, 아, 루트 삼 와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자, 얘네들은 서로 어떤 관계인가요? 역함수 관계죠. 역함수 관계. 그러면 그 역함수 관계에서의 그 교점은 y는 x라는 그 항등함수와의 교점과도 일치하겠죠. 그래서 굳이 이 식은 조금 지저분해 보이니까 보지 말고 얘랑 얘 사이에 교점만 찾아보는 거예요. 그럼 둘이 같다고 하면, 즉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는 x. 자, 그리고 이 함수는 x가 삼분의 이 이상만 집어넣을 수가 있죠. 그래서 교점 좌표도 삼분의 이 이상인 점에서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넘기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 그 양변 제곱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은 영, x, x, 일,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x는 일 또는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 콤마 일도 되고 육 콤마 육도 되는 요런 형태가 되는데, 자, 아까 전에 정의역이 x는 삼분의 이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일 콤마 일, 육 콤마 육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y의 값이 이 이상이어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y의 이는 여기에선 x가 이 이상이어야 되다, 이거랑 똑같기 때문에 일 콤마 일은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답은 육 콤마 육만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해서 일단 무리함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